뿡뿡이가 좋아요. 왜? 그냥 그냥 그냥. 짜잔형이 좋아요. 왜? 그냥 그냥 그냥. 뿡뿡 뿡뿡.
짜잔!
방귀대장 뿡뿡이.
엄마랑 나랑.
엄마와 아이가 친밀감을 느낄 수 있는 노래들을 부르고 놀이하면서 긍정적인 유대관계를 형성하는 음률놀이입니다.
자, 우리 승현이 이제 준비 다 됐어요? 그럼 뿡뿡이 만나러 갈까요? 가자.
뿌이뿡 뿌이뿡 뿌이 뿌이 뿡뿡. 방귀 소리 나면 내가 달려온다네. 뿌이뿡 뿌이뿡 뿌이 뿌이 뿌이뿡. 방귀대장 안녕. 뿌이뿌이 뿡.
뿡뿡아, 안녕.
짜자냥 짜자냥. 친구들이 놀러 온대요. 엄마 손잡고 뿡뿡이한테 놀러 온대요.
그래?
<laughs>
아하, 그렇다면 난다, 난다, 생각난다. 엄마랑 나랑 함께하는 신나는 노래. 뿡뿡아, 변신방귀 부탁해, 뿡뿡.
좋아요. 변해라 변해 변신방귀 뿌이뿌이 뿡.
짜잔, 짜잔. 멋쟁이로 변하는 짜잔 짜잔. 좋아요. 오늘은 우리 친구들 모두 엄마랑 함께 노래 부르며 신나게 놀아봐요.
우와, 신난다. 친구들 빨리 왔으면 좋겠어요.
그래. 그럼 우리 친구들 어디만큼 왔나?
어디만큼 왔나? 여기만큼 왔다. <laughs> 반가워요, 친구들.
반가워. 하하하. 짜장면도 뿡뿡이도 친구들을 기다려. 손을 잡고 인사해요. 안녕 반가워. 하하하.
여러분 반가워요. 자, 우리 친구들 모두 엄마랑 나랑 모두 모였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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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신나게 노래 불러볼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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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노래 시작해요. 노래방귀 뭐! 노래해요. 랄랄랄랄랄랄랄라 기타 치고 딩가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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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아노도 동도로 동도로 도로 노래하며 행복해요.
우와, 근데 정말 신기하다.
오잉? 진짜 뭐가 신기하니?
우리 친구랑 엄마랑 너무너무 닮았어요.
그래.
빽빽이도 엄마 닮았지롱.
어디 어디? 눈?
땡!
그럼 코.
땡!
그럼 입!
딩동댕!
와!
빽빽이랑 엄마랑 입이 닮았대요. 그렇죠, 엄마?
우와, 그럼 우리 친구들은 엄마랑 어디 어디 닮았어요?
어디가 닮았어요? 코? 입?
우와, 그래요. 우리 친구들 엄마랑 어디 어디 닮았나 다 함께 찾아봐요.
찾아봐요.
엄마하고 나하고 닮은 곳이 있대요. 엄마하고 나하고 닮은 곳이 있대요. 눈, 땡, 코, 땡, 입, 딩동댕.
우와, 자 그럼 또 어디 어디가 닮았나 또 찾아봐요.
찾아봐요.
엄마하고 나하고 닮은 곳이 있대요. 엄마하고 나하고 닮은 곳이 있대요. 눈, 땡, 코, 땡, 입, 딩동댕.
<laughs> 짜자냥 짜자냥. 어떤 친구들은요, 귀도 닮고 손도 닮았어요.
우와, 그래? 그럼 우리 친구들은 엄마 닮아서 좋아요? 네! 그럼 엄마를 꼭 안아주세요. 엄마 사랑해요. 똥똥아 사랑해.
사랑해요.
아니야. 미워, 미워, 미워. 엄마 미워.
오잉? 엄마가 밉다니?
이빨 썩는다고 사탕도 많이 못 먹게 하고 엄마는 내가 미운가 봐. 나도 엄마 미워.
나도 엄마 미워. 동생하고 싸우면 나한테만 뭐라 그래. 우리 엄만 내 동생만 예뻐해. 엄마 미워.
엄마 미워.
꿀꿀아 꿀꿀아, 우리 멀리 멀리 도망갈까?
그래, 우리 저기 저 숲속으로 도망가자.
가자.
안 돼, 얘들아. 엄마가 걱정하시잖아.
그래, 엄마가 너희들을 얼마나 사랑하시는데.
응,
거짓말. 우리 가자.
그래. 꿀꿀아, 여기가 어디지?
아, 깡총아, 우리 여기 좀 쉬었다 가자.
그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얘들아, 이런 데서 자면 어떡해? 밤이다. 짜자냥, 어떡해요?
우리가 깡총이랑 꿀꿀이를 깨워줘야지. 친구들도 우리를 도와주세요. 자, 다 함께 일어나 하고 외치는 거예요. 자, 하나, 둘, 셋, 일어나!
응, 응.
토끼야.
까까까까 깜깜해.
무서워. 집에 가고 싶어.
나도 엄마 보고 싶어.
나도. 엄마.
엄마.
우리 아가 어딨니?
엄마?
아가야! 아가야!
엄마!
엄마가 얼마나 걱정했는지 알아? 얼마나 찾아다녔다고?
난 엄마가 날 미워하는 줄 알고.
나도 엄마가 동생만 예뻐하는 줄 알고.
아유, 그런 말이 어딨어요. 엄마가 우리 꿀꿀이 얼마나 사랑하는데.
그럼 얼마나 사랑하는데.
나도 엄마
사랑해요.
그것 봐, 꿀꿀아 깡총아. 엄마는 너희들을 모두 모두 사랑하셔. 그렇죠?
네. 우리 친구들도 엄마 사랑하죠?
네.
아, 그래가 보니까 깡총이랑 꿀꿀이도 엄마랑 정말 닮았다.
정말?
<laughs>
<laughs>
엄마하고 나하고 닮은 곳이 있대요. 엄마하고 나하고 닮은 곳이 있대요. 눈, 코, 땡, 이, 딩동댕.
우와, 그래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닮은 입으로 엄마랑 뽀뽀, 뽀뽀.
뽀뽀, 엄마 사랑해요. 엄마 사랑해요.
우리 친구들도 엄마 사랑하죠?
얼만큼요?
우와, 삑삑이디야, 삑삑이디야. 엄마 이만큼, 이만큼, 이만큼 사랑한대요. 아유, 힘들어.
우와. 그럼 우리 친구들 손가락을 이렇게 해서 사랑해요.
사랑해요.
좋아요. 자, 그럼 이제부터 사랑해 할 때마다 평평평 자신 있죠?
네!
자, 그럼 신나게 노래 불러봐요.
나는 엄마를 정말 사랑해. 나는 엄마를 정말 사랑해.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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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나는 엄마 사랑해.
와. 자, 이번엔 조금 더 크게 이렇게 엄마 사랑해요.
엄마 사랑해요.
그래요. 그렇게 다시 한번 불러요.
나는 엄마를 정말 사랑해. 나는 엄마를 정말 사랑해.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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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나는 엄마 사랑해.
우와. 그래요. 멋져요. 그럼 우리 친구들 요번엔 엄마랑 사랑해 할 때 자, 따라해 보세요. 이렇게 엄마 사랑해요.
사랑해요.
하하하, 좋아요. 그럼 다시 한번 불러봐요.
엄마랑 나랑 서로 사랑해. 엄마랑 나랑 서로 사랑해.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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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엄마랑 나 사랑해.
와, 한 번 더요. 이번엔 사랑해 할 때 이렇게 서로 꼭 안아주세요.
사랑해요. 엄마랑 나랑 서로 사랑해. 엄마랑 나랑 서로 사랑해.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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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엄마랑 나 사랑해.
와, 우리 친구들 이번엔 엄마랑 뽀뽀.
뽀뽀.
빠빠.
뽀뽀.
사랑해요. 뽀뽀.
어휴, 벌써 헤어질 시간이네.
벌써요? 아.
오늘 놀러와준 친구들 재미있었나요?
아, 헤어지기 싫은데.
헤어지기 싫은데.
어.
안녕 안녕 친구들. 안녕 안녕 안녕히. 다음에 또 만나요. 헤어지기 싫지만 다음에 또 만나요. 모두 함께 웃으며 사랑해요 여러분. 안녕.
와, 우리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뿌이뿌이.